단차가 어떻게 안 맞냐면 이게 당구공인데 그냥 놓기만 했을 뿐인데 이렇게 굴러갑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콘크리트 코리아입니다. 여기는 지금 신축 아파트고요. 여기 바닥 단차가 안 맞는다고 해서 저희한테 수평몰탈 의뢰가 들어왔어요. 거실, 저 큰 방, 그 다음에 방 전체 바닥 수평몰탈 작업 보여드릴 거고요. 이따가 단차 안 맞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당구공을 놓, 놓을 거예요. 딱 놓으면 이렇게, 이거 보세요. 이것도 <laughs> 이렇게 굴러갑니다. 여기까지 굴러갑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수평몰탈 작업하겠습니다. 프라이머 도포하고 있습니다. 저기 옆에 가구 묻으면 안 돼, 안 되니까 되게 조심스럽게 바르고 있어요. 지금 안방도 도포하고 있습니다. 레벨기를 이용해서 바닥 단차를 이제 체크하고 있어요. 여기가 영이에요. 영. 저기는 십, 십 밀리미터가 낮은 거예요. 십 밀리미터가 낮은 거고, 여기서 저렇게 지금 소장님 줄자로 레이저 선을 보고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십 밀리미터가 낮은 거예요. 십 밀리미터를 채우는 겁니다. 이제 십 밀리미터, 저기도 십 밀리미터. 자, 이렇게 체크하고 있어요. 여기는 이제 거실, 거실 체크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여기 십오 밀리미터가 낮은 거예요. 여기도 십오 밀리미터. 이 몰탈 작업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프라이머 다 말랐고요. 이제 수평 몰탈 작업합니다. 지금 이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 벌써 했습니다. 여기는 지금 너무 좁아서 제가 안 보여드렸고요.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평 몰탈 붓고 있습니다. 아까 표시한 플라스틱 조각 있죠? 이거 노란색 이렇게 있고요. 작업을 하면서 제거를 합니다. 지금 단차 때문에 계속 수평 몰탈을 붓고 있어요. 네, 작업하고 있습니다. 이게 수평 몰탈이 두 종류가 있어요. 면만 잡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단차를 맞추는 경우가 있습니다. 단차를 맞추는 게 더 어려워요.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. 안방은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. 네, 거실합니다. 여기 십 밀리미터였고 여기 하얀 거 보이시죠? 이거 시-, 여기가 십오 밀리미터입니다.
저게 끝에 선도 되게 깔끔하게 맞췄습니다. 단차에 맞춰서 충분히 몰타를 붓고 그리고 면 작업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여기 주방도 작업합니다. 여기 십오 밀리미터거든요. 하고 여기 안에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거실 다 마쳤고요. 여기 작은 방도 이만큼 남았습니다. 저기 거실부터 여기 방, 작은 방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단차 다 마쳤습니다. 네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